평화의 숨결 아시아의 미래라는 슬로건으로 이천십삼 인천 실내무도 아시아경기대회가 지난달 이십구일 인천 삼산월드체육관에서 화려한 막을 열었습니다.
많이 기대가 됩니다. 모든 행사가 성황리에 끝나기를 기도합니다.
어, 이걸로 인해서 우리가 정말 외국 사람들한테 우리의 좋은 모습을 보이고 이번 행사가 아름답게 끝내주시는 바람입니다.
이런 아시아 오늘 개막식이 있다라는 얘기를 들어서 어머니와 이렇게 같이 왔는데 오랜만에 둘이 나와서 뜻깊은 시간을 보내고 갈 것 같습니다.
대회 종목 소개와 풍물 공연 등 식전 행사에 이어 무용수들이 밝힌 청사초롱 사이로 내빈이 무대에 등장하며 개회식이 시작됐습니다. 이날 개회식에는 정홍원 국무총리와 송영길 인천시장, 김영수 이천십사 아시아경기대회 조직위원장 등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이어 흰옷을 입은 무용수 오십여 명이 경기 종목을 형상화한 춤을 선보였고 신달자 시인의 헌정시 솟아올라라 하나가 된 아시아여가 낭송됐습니다. 이어서 이날 개회식을 축하하기 위한 다양한 이벤트가 함께 열렸습니다. 이날 참석한 김영수 조직위원장은 개회식에서 경기 종목이 다소 낯설긴 하지만 젊은이들이 선호하는 종목과 각국의 전통 스포츠가 어우러져 있다며 아시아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이벤트가 될 것으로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네팔 선수단을 시작으로 이번 대회에 참가할 사십사 개국 선수단 천육백육십사 명이 무대로 입장한 뒤 정홍원 총리의 개막 선언에 이어 강화군 마니산 참성단에서부터 백이십 명의 손을 거쳐 인천 시내를 달려온 성화가 삼산체육관에 도착했습니다. 깜짝 등장했던 아틀란타 올림픽 은메달리스트 이봉주의 성화를 인천 차이나타운에서 중국집을 운영하는 한현수 씨, 인천국제공항 관제사 박종민 씨가 차례로 이어받았습니다. 대회 홍보대사이자 당구 대표 선수인 차유람 선수가 마지막으로 성화를 받아 성화대에 불을 붙였습니다. 이번 대회는 사십사 개국에서 참가한 선수들이 팔 일간 당구, 볼링, 체스, 바둑을 비롯해 열두 개 종목에서 백 개 세부 종목 금메달을 놓고 육 일까지 실력을 겨룰 예정입니다.